가만히 기다려. 치워만, 치워만, 치워만. 커버 들어가는 거야.
마무리 마무리.
아, 좋아, 좋아, 좋아. 봉주 왔어? 어, 난 또 누군 줄 알아.
인경 여기.
야, 멘트 빨리 서로 말해, 서로 말해줘. 경협이 없어서 멘트가 지금. 저 하나 하자, 저 김인. 나가, 나가, 지금 나가.
오케이, good.
라인업 이빠이. 야, 치워, 치워, 치워. 늦게 나오고 그런 거 없어. 같이 나와야 돼. 야, 가운데 잡으면서 가, 태호야. 가운데 사이드 가지 말고 가운데로. 사이드 놔둬. 사람 많아. 퉁. 그렇지, 퉁. 야, 나가. 현미. 성원아, 이거 받아. 성원아. 열어. 아, 좋아. 그렇게 자신 있게 하란 말이야. 이 잘 왔어. 좋아. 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 준비, 준비. 장아, 준비해. 뭐하냐. 준비해. 야, 형진아. 지훈이 봐라. 지훈이 봐라. 리턴. 가라. 태호야. 해야 돼, 해야 돼. 야, 좋아. 야, 좋아, 좋아. 관우 좋아. 야, 절대 미안하단 말 넌 이제 하지 마. 예, 그냥 플레이해. 뭐 미안하게 그렇게 많냐. 그냥 해. 예. 장아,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까처럼 달라고 하는 거 아주 잘하는 거야. 그렇게 해야 플레이가 는다. 잘하고 있어 지금. 더 자신 있게 달라 그래. 무조건. 야, 무조건 나한테 줘. 이렇게 하란 말이야. 자, 내려서자. 관우 중앙, 중앙. 중앙선에 잡아. 중앙선. 현민이 수비형 미들 잡고. 천천히. 센터백 가지마. 센터백 가지마. 기다려. 이동해, 이동해. 천천히 이동. 태호 따라가. 지훈이. 한 칸씩 나가. 야, 수비도 나와. 센터백도 나와. 한 칸씩. 한 칸씩 나와. 야, 너무 빠르다. 현민아, 너무 빨라. 천천히 사이드로 보내놓고 가자. 사이드 보내놓고 가자. 가자, 현민아 가자. 현민아 가자. 가자. 가. 가라. 컷. 그렇지. 혹. 살려, 살려. 혹. 하나. 지금 너가 해, 너가 해. 안 다치게. 해. 됐다. 광무야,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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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간다. 여유, 여유, 여유. 여유 주고받고 해. 벌려. 주고 다시 벌려. 간다, 뒤에. 괜찮아.
아씨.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그렇지. 아, 그 수비. 그 수비, 그 수비. 나와, 차 나와. 그대로 먹지 마. 오른쪽만 먹지 마, 오른쪽만. 그렇지. 아주 좋다. 열어, 열어. 치워 나가, 사이드 형. 치워 사이드 나가, 사이드 나가. 자, 야, 야. 간다. 형, 성환아. 다시 대요. 현민이만 미들 잡으랬다, 미들이. 잡고 있어. 태호 이리 와. 컷, 컷. 그렇지. 아, 나이스 비. 야, 봉주 괜찮아? 부딪혀.
자, 숨쉬고 숨쉬고. 영남이 멤버가 좀 바뀐 것 같다, 씨발. 뭐냐 이거? 뭐냐 이거?
야, 형찬아. 공격과 수비가 밸런스가 항상 맞아야 되니, 예, 어느 한쪽에 조금이라도 치우치는 순간 뒤가 털린다. 예, 그걸 항상 생각해야 돼.
뒤로.
치워, 치워, 니어, 치워, 니어. 거기, 거기. 태호야, 빨리 가야 돼. 갈 거면 빨리 가.
뒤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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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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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냥.
간다. 미리 하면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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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우리 거, 우리 거. 발 안 맞았어? 태호야, 태호야.
아, 미안.
성원이 빨리 나가, 성원이 빨리 나가, 성원이 빨리 나가. 더 나가, 더. 더 나가, 더 나가, 나가, 나가. 태호 나가, 태호 나가. 치워.